제 생일이 되기 한 시간 전입니다. 그래서 요새 신세계백화점에 무슨 스크린, 뭐지 그거? 벽에다가 스크린 설치해서 막 예쁘게 나오게 하는 거 있잖아요. 대충 알아들으시죠? <laughs> 아무튼 그거를 보러 가려고 나왔어요. 저녁에 가면 사람 많을 것 같아서 열두 시에 소등이라길래 아예 그냥 진짜 드라이브 갔다가 잠깐만 보고 오려고 아예 늦게 나왔습니다.
소등 시간 땡 하는 것도 보고 올 거예요.
맞아. 내 생일에 맞춰서 탁 꺼지는 걸 보고 올 거야.
보고 올 거예요.
아쉽다. 눈이 다섯 개여가지고 앞에도 보고 나도 보면 좋겠다. <laughs> 가는 길에도 진짜 예쁜 조명 많은데 잘 안 담긴다, 카메라에. 아쉽다. 네?
뺑 이렇게 가면 뺑뺑 돌아가는 건데. 뭐 돌아보죠. 여긴 지하철로 오라 그랬는데.
그래?
네. 근데 당신의 생일이잖아.
<laughs>
열두 시 땡 하면 대중교통이 끊기지 않을까?
대중교통은 이미 끊겼지요?
어, 벌써요?
그렇지요. 열한 시 반인데요.
그래요?
심야버스만 다니겠지?
심야버스 그때 한번 같이 탔다가 죽을 뻔했잖아요.
<laughs> 배차 간격 두 시간 막 이래서.
그리고 사람 꽉꽉꽉.
맞아.
와우!
<gasps> 와, 진짜 예뻐.
와우! 와우! 저 디저트 뭐야?
헐, 미쳤다.
저런 거 몰랐어. 저 산타, 저게 모티브가 그거야. 그 영화, 그 서커스 영화 알지?
몰라.
저기 뭐야, 그 지금 구독자님들은 아실 거야. 그, 어, 그거, 그거, 오, 오, 오.
꺼졌어.
어? 왜?
아, 새로 시작, 새로 시작.
아, 아, 그래.
삼 분, 삼 분이라서 삼 분. 아, 이거 진짜 안 담긴다. 이거, 아, 이거 진짜, 진짜 실제로 다 보셔야 되는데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다.
초록불이다. 가자.
아, 사실 사, 사진으로나 영상으로 봤을 때 별 감흥 없었거든?
정말?
어.
난 저긴 꼭 가야 된다고 생각했어.
아, 그냥, 아, 예쁘다. 그냥 그 정도였는데. 와, 이게 사이즈가 주는 감동이 대단하다.
그니까.
와.
와, 이 분수는 내가 인스타나 뭐 영상에서 못 봤는데 이것도 실로 아름답다.
<laughs> 멘트 뭐야? <laughs>
왜? <laughs> 실로 아름답잖아.
너무 문학적이었어.
아, 난 그 문학소녀야. 사진 많이 찍는 스팟이 있거든? 기다려봐.
사진 스팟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너, 너무 좋아요.
가보겠습니다. 좋아요. 예쁜 거 아무나 보는 거 아니에요.
와, 진짜 예쁘다.
하나, 아, 하나, 둘, 셋.
가봐, 이제 사진 찍.
진아야, 생일 축하해. 일월 오일이야.
꺼졌어.
꺼졌어. <laughs> 안녕.
이제 내 생일!
이제 너 생일!
내 생일!
이제 너 생일!
열두 시 됐나?
어, 이제 됐어. 시유 시작! 생일 축, 잠깐 다시.
생일 축,
초점이 안 맞아요. 시, 시유 시작!
생일 축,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개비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 축하해.
다시 얘기해줘.
음,
나 뭐라고?
추, 추,
응? 뭐라고?
추, 추,
뭐라고?
생일 축하해.
짜증내네.
생일 축하해. 음, 음, 세 번째.
뭐라고?
뭐야?
에이, 찍지 마. 얼른 앉아서 먹어.
음, 뭐야?
얼른 앉아. 머리 너무 자연스러운 거 아니야?
네.
<laughs>
음, 우와, 언제 일어났어?
너보다 일찍.
미역국.
미역국, 미역국. 내가 끓여다 줄게. 호호 불어서 먹어.
우와, 뭐야?
맹, 맹맹할 수도 있어, 좀.
고기는 또 어디서 났어?
내 마음속에서.
아니, 진짜 어디서 났어?
빨리 먹어. 짜?
맛있어.
밍밍, 밍, 안 밍밍해?
맛있는데?
진짜?
응. 뭐야?
앉아 있어. 다른 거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마.
왜?
앉아 있어.
왜?
빨리 먹어. 먹고 출근해야지. 일곱 시 삼십오 분이야.
응. 밥을 이렇게 많이 줬어? 방,
생일날엔 많이 먹어 나가야 돼.
방금 일어났는데 이렇게, 이렇게 많은 밥.
귀여워.
예쁘게 펐네.
어.
동글동글.
응.
응. 맛있어.
맛있어?
응.
그건 햇반밥이야.
<laughs>
너가 햇반밥이 제일 맛있다길래.
맛있어. 맛있어.
진짜?
응. 개맛있어, 미역국.
내가 간 봤을 때 엄청 짜서 물을 좀 많이 넣었거든?
사온 거 아니지?
응.
진짜 맛있는데?
응.
사왔어?
아니.
굳이 왜 그렇게 막 멋쩍고 민망하고 찔리는, 뭔가 찔리는 웃음인데?
먹어, 얼른! 뭐든 미리 준비했다잖아. 내가 요리했겠지.
뭔데? 뭐 한 거야? 뭐 사왔어?
어, 내가 사올 시간이 어디 있었어?
몰라. 맛있어.
음, 다행이야.
응. 아유, 졸려라. 아니, 그래서 미역국 뭐냐고.
내가 끓인 거잖아.
아닌데?
왜? 맛있으면 내가 끓인 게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갑자기 여기 들어갈 고기가 어디서 났으며 내가 장 봐놓은 게 없는데
응.
고기가 그 생, 요리한 고기가 아니라 그 조리식품 고기인데?
조리식품 고기를 사서 넣었을 수 있지.
뭐 사온 거냐고.
안 사와가고 내가 끓였잖아.
<laughs> 사왔는데? 언제 사왔어?
아, 끓였어.
언제 샀어? 너 어제 편의점에서 미역국 샀구나.
내가 그거 봉투에 없었잖아.
어제 숨겨온 거 아니야?
어디다 숨겨?
나야 모르지. 아, 뭐야, 진짜. 뭐야. 음, 너무 맛있다 했어.
아니, 왜 그렇게 결론 지어?
사온 거 맞는데?
아니야.
너무 완벽한 맛이 나. 아, 진짜 귀엽다, 너 지금. 완전 뿌듯한 저 웃음. 너무 귀엽네. 나도 널 좀 찍어주고 싶네. 너의 그 뿌듯한 웃음을. 사오셨죠?
네.
<laughs> 언제 사왔어?
서프라이즈 그것만큼은 해주고 싶었어.
아유, 고마워. 내가 어제 밤에 미역국 먹고 싶다 했는데 그 전에 미리 이미 사놓은 거 아니야.
응.
언제 사놨어, 진짜? 나 어제 없을 때?
아이, 아직 오늘 너 생일 안 끝났으니까 그런 걸 말해줄 수가 없어.
그럼 나 생일 끝나고 물어보면 말해줄 거야?
안 말해줘.
아, 궁금해. <laughs> 언제 준비했어? 나 진짜, 솔직히 진짜 별 기대 안 했는데.
음. 나 알몸인데 괜찮아?
아니야, 상탈 정도야, 뭐.
음.
멋쟁이지.
아니, 하탈도 했는데?
꽤나 신나셨는데?
축하합니다.